꿈이 정말 자세하거나 그런 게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걱정 없이 평온하게 사는 게 꿈입니다. 안녕하세요. 참우리 건축사사무소 삼 개월 차 신입사원 윤태웅입니다. 전통건축 전공을 졸업하고 지금은 사무소에서 건축설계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지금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는 세종특별자치시의 가족 네 분이 사실 한옥주택을 만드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곳에 대지가 한 개 층이 채 안 되는 높낮이가 있어서 어떻게 하면 그곳에 한옥을 자연스럽게 일 층에 하나, 이 층에 하나 놓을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건축을 공부하되 조금 더 한국적인 것을 다룰 수 있고 특색 있는 것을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전통 건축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 사실 전공을 선택하게 된 건 오래 걸린 일이 아니었고요. 고등학교 거의 말미에 제가 선생님 권유로 들어가게 된 것 같습니다. 하고 싶은 일 반, 선생님 권유로 갈 수 있게 된 것 반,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참우리 건축사 사무소가 한옥 설계를 하고 또 많은 설계안들을 만드는 것을 보고 좀 이쪽으로 지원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홈페이지하고 유튜브하고요, 그런 자료들을 같이 본 것 같습니다. 그 사무소 안에서 강의를 하는 영상이 있었는데 그 교수님이 뭐 예를 들어서 어떤 건축가에 대해서 강의를 하다든가 건축물에 대해서 강의를 하다든가 하는 그런 영상을 좀 인상 깊게 본 것 같습니다. 김인주 대리님 인터뷰 영상 한 거 잠깐 봤습니다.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습니다. 칠 개월 차 때 찍으셨다고 네, 들었어요. 저는 그러면 삼 년 차 때 혹시 찍을 수 없나 그런 생각도 조금 했었어요. 그때는 지금하고 또 제가 다를 테니까 예, 알겠습니다. 제가 컨셉을 잡고 큰 방향을 잡는 일에 조금 약한데요. 이게 학생 때도 그랬는데 실무에 와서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제 건축주분을 만나는 이제 시간을 통해서 어떤 건물을 지을 건지 미팅을 통해서 정하게 되는데, 이런 건 건축주 말씀을 일단 당연한 방법이지만 주의 깊게 듣고 최대한 수기로 빠르게 많은 양을 필기해서 복기하는 것, 이런 방법으로 좀 어려움을 극복해보고자 합니다. 화이팅! 음, 아, 이게 주제에, 질, 질문 주제에 맞는 이야기일진 모르겠는데, 혜화동에 사무실이 있다 보니까 출퇴근으로 오고 가는 길이 매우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제가 전철로 혜화역에 내려서 사무실까지 걸어오는 길인데, 그 혜화역에서부터 혜화초등학교까지 사람들 오고 가는 모습이 기분 한 개 내고 되게 보기 좋습니다. 제가 따로 말씀드리거나 이야기를 드린 적이 없는데, 제 생일날 퇴근 직전에 케이크를 사오셔가지고 생일 축하한다고 이야기를 해주셨거든요. 그게 좀 감사하고 굉장히 기억에 남는 일이었습니다. 아, 소장님이, 문, 문재영 소장님이 좀 잘 해주십니다. 프로젝트를 다루는 시간에는 제가 뭐 배울 수 있게 이야기 많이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점심 식사나 뭐 퇴근할 때에는 다른 이런저런 조언을 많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실무에 오니까 학교와는 다르지, 이 얘기가 좀 많이 와닿았습니다. 일할 때 시간 같은 것 조절을 잘 해서 하면은 지금은 잘 몰라도 나중에 도움이 될 거라고 시간 체크 같은 거 하면서 일을 잘 하고 그런 얘기. 제 앞에 있는 마당하고 마당과 이어진 현관입니다. 마당은 출근했을 때 바로 나무하고 화분들 갖고 놓으신 거 보고 마음의 안정이 오고 좋습니다. 그리고 퇴근할 시간 되면 현관 보고 퇴근한다는 생각 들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캐드 작업을 집중적으로 하고 있을 때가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작업들, 예를 들어서 설계 아이디어를 내야 하거나 뭐 그런 일들은 직접 참여하면서 제 생각을 의견으로 얘기를 해야 되니까 아직은 조금 부담스러운 자리인데 화이팅! 캐드 도면을 작업하는 일이나 특히 도면 수정을 해야 하는 일은 제가 시간, 시간 조절을 잘 해서 소장님이나 대리님께 정확한 도면을 드리면 되는 일이기 때문에 제 성격상 가장 잘 할 수 있는 일이고 제 적성에 맞는 일 같습니다.
제가 실무에 들어오면서 건축주분을 처음 뵙고 그런 미팅 자리도 처음 가졌는데 건축주분이 말씀하시는 거의 모든 내용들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건물을 설계하는 데 있어서 어떤 기준이자 지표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계속 그것을 되새기면서 아이디어를 내고 설계를 하면 좀 방향을 잃지 않는 것 같습니다. 고층 한옥 혹은 전통 방식의 고층 빌딩을 구현해 보는 게 제 언젠가의 꿈인 것 같습니다. 일 층에 이 층 정도 규모의 전통 건물은 여태까지 많이 지어왔기 때문에 언젠간 좀 더 사람들이 대규모로 쓸 수 있는 뭐 일, 이 층 건물이 그렇지 않다는 건 아니지만 좀 더 실용적으로 쓸 수 있는 좀 그런 구조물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게 제 생각이어서 그렇습니다. 화이팅! 지금까지 참우리 건축사사무소 신입사원 윤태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때는 제가 좀 어딘가 뜯겨 좀 고쳐줘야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해서는 더 재미없어질 것 같습니다. 화이팅! 음. 아, 보민 씨는 굉장히 어, 고마운 어, 직장 동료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말이 없는데 말을 되게 많이 걸어줘서 어, 제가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참우리 건축사사무소 신입사원 윤태웅.
박보민입니다.